안녕, 난 우즈야. 잘 지냈니? 오늘은 우리 우즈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대답해주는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 그럼 바로 반말 미니 인터뷰 시작해볼게. 오늘은 수영장에 왔으니까 풀. You're diving in my pool, 파도 쳐. 재즈? 왜냐면 재즈를 들으면 요즘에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 되게 장르를 가리지 않고 많이 해보고 싶어. 셋 다 조금 자신이 있는 것 같아. 어제 잘 때 들은 노래인데 넬리라는 노래고 루이즈 봉파라는 분이 연주하신 노래야. 요즘엔 편안하게 다니는 게 좋더라고. 그래서 추리닝? 나는 요즘엔 안경, 염색도 하고 그래가지고 모자를 많이 안 쓰려고 하고 있어. 알 수도 있는데 내가 여름에는 그 발가락에 끼워서 신는 슬리퍼를 되게 자주 신어. 나도 잘 모르는데 난 이렇게 숙이는 걸 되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오늘 TMI, 지금 나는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상태다. 되게 4차원적인 것도 좋아하고 뻔한 걸 두 번 하는 것도 좋아하는 것 같아. 눈물 포인트는 요즘에 눈물을 많이 안 흘려본 기억이 많이 없어서 그런데 눈물 포인트는 잘 모르겠어. 그냥 슬픈 거? 나는 셀카를 되게 이상하게 찍어. 이렇게 찍어. <laughs> 밑에서. 최근에 무즈. 마지막으로 한 게 목 뒤에 있는 거? 거울 타투. 요즘에 여름이라서 그런지 약간 반삭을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 게임 실력 아주 많이 늘었어. 치즈버거. 맨 처음으로 여행을 가고 싶다고 생각하면 떠오른 데는 제주도인 것 같아. 되게 많은 나라를 많이 다녀봤는데 제주도만한 곳을 못 가본 것 같아. 왜냐면 해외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풍경과 멋진 풍경과 그리고 우리나라 화폐를 쓴다는 뭔가의 그 안정감이 있어서 제주도를 되게 좋아해. 나는 축구를 되게 좋아하고 헬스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 자신 요리 볶음밥, 가습기? 이제 목 관리를 위해서 하는데 관리를 하는 용품을 사는 게 가장 요즘엔 잘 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사실 우리 엄마가 준 이런 난 다 만족하며 살고 있지만 입꼬리? 때때로 다른 편. 오늘은 아까 칵테일을 좀 만들었으니까 좀 섹시한 편으로 갈게.
뭐 어떻게 약간 <laughs> 귀여운 편 할 거. 턱선? 잘 모르겠다는 말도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메신저를 할 때 오, 엽, 엽, yes, yes 이런 좋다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 올라운더라는 말도 좋고, 애칭, 그 말 그대로 사랑해서 부르는 호칭은 다 좋은 것 같아. 물음표? 왜냐면 항상 나한테 오는 그런 얘기가 궁금했으면 좋겠어. 뭔가 얘 되게 호기심이 생기는 친구다. 약간 다음에 또 어떤 노래, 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 이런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어. 약간의 분위기의 차이인 것 같아. 그냥 조승연은 좀 더 친근하고 WOODZ는 조금 더 가깝지만 먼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아무래도 본업, 음악, 무대? 무대에 있을 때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 팬들 글을 찾아볼 때 잘한다? 뭐든지 잘한다라는 말 좋은 것 같아. 아, 이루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내가 이루는 거면 음원 차트 1등? 이렇게 반말로 할 수 있는 인터뷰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되게 낯설지만 재밌었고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 우리 무지들도 재밌었으면 좋겠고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laughs> 안녕.